오늘은 어, 김문수 후보, 이재명 후보 경제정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돈을 자꾸 나눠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을 자꾸 준대요. 기본소득도 준다 그러고. 근데 이게 듣기는 달콤하지만 결국 이재명 후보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이 아니고 국민 세금으로 나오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부자예요. 우리나라가 사우디같이 기름이 나는 나라야. 그래서 기름이 나서 돈이 많아서 준다 그러면 그게 유토피아고 얼마나 좋아. 그렇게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잖아. 반면 김문수 후보는요, 돈을 벌게 해주겠대요. 기업의 감세를 풀고 규제를 풀고 기업을 살려서 국민들이 일자리가 더 생기고 국민들이 네 굶어 죽지 마라, 밥 한 그릇 주는 게 아니고 김문수 후보는 국민들이 밥을 먹고 살 수 있도록 일자리를 주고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대요. 이 둘 중에 한 분은 무지성으로 퍼준다고 그러고 한 분은 국민이 먹고 살 수 있도록 먹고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 그러는데, 여러분 생각에는 둘 중에 누가 진짜 경제를 아는 대통령 후보 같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판을 끼울 줄 아는 사람은 김문수 후보고요. 지금 대한민국은 돈을 나누는 리더보다 돈을 벌게, 벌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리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김문수입니다. 이 번 김문수, 끝까지 김문수 뭉칩시다.